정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왜 이 운명을 가를 결정을 마지막 1분 1초까지 미루고 있는 겁니까? 1월 10일 새벽 2시 마감 시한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금 온 국민이 숨을 죽이고 지켜보고 있는 건 승리의 소식이 아닙니다. 바로 코칭 스태프의 이 믿기 힘든 주저함, 그 답답함 때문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준석입니다. 오늘 저는 홍명보 감독의 그 소위 신중함이라는 포장지 뒤에 숨겨진 날것의 진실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멕시코는 이미 우리 선수들을 집어삼킬 거대한 용광로가 되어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는 이 늦장 대응으로 스스로를 사지로 몰아넣고 있는 건 아닌지 지금부터 그 위험천만한 속사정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2026년 월드컵은요, 이전과는 판도가 완전히 다릅니다. 피파가 게임의 법칙을 바꿨거든요. 이제는 먼저 찜한다고 장땡이 아니라 1순위부터 3순위까지 후보지를 적어내야 하는 고도의 심리전이자 두뇌 싸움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대표팀이 첫 두 경기를 치를 멕시코를 한번 보십시오. 해발 1600m, 그야말로 산소가 금보다 귀한 지옥의 고산지대입니다. 라이벌 국가들은 이미 명당을 선점하려고 눈에 불을 켜고 움직이는데, 아니, 우리 홍명보 감독은 도대체 왜 아직도 검토 중, 여전히 회의 중이라는 말만 반복하고 있는 겁니까? 정말로 최상의 전략을 짜느라 늦어지는 걸까요? 아니면 2014년 브라질에서의 그 참혹했던 실패의 망령에 짓눌려서 최종 결정을 내릴 용기조차 잃어버린 건 아닙니까? 자, 우리가 정말 그 피맺힌 교훈을 벌써 잊어버린 겁니까? 2014년 브라질의 그 참혹했던 악몽, 아직도 우리 가슴속에 생생하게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홍명보 감독이 보여주는 이 행보, 이거 정말 신중함 맞습니까? 저는 도저히, 정말 도저히 납득이 안 됩니다. 먼저 국내 출정식까지 전격 취소하고 곧장 멕시코로 날아가겠다고요? 자, 겉으로는 현지 적응을 최우선으로 한다는 그럴싸한 명분을 내세우지만 그 속내는 너무나 뻔합니다. 매서운 여론의 비판과 팬들의 따가운 눈총을 피해 조용히 숨어버리겠다는 거 아닙니까? 국민들 앞에서 당당하게 출사표조차 던지지 못하는 감독이 어떻게 월드컵이라는 거대한 전쟁터에서 승리를 쟁취하겠다는 겁니까? 이건 실용주의가 아니라 명백한 책임 회피이자 비겁한 도망일 뿐입니다. 정말 씁쓸합니다. 더 기가 막힌 건 과학을 정면으로 거스르는 홍 감독의 위험천만한 발언입니다. 너무 일찍 고산지대 적응을 시작하면 오히려 피로해질 수 있다고요? 아니, 이게 도대체 어느 나라 스포츠 이론입니까? 현대 스포츠 과학의 상식은 단 하나입니다. 해발 1600m 이상의 극한 환경에서 심장이 터지도록 뛰려면 우리 몸의 적혈구가 산소를 운반할 준비를 마치는데 최소한 3주, 그러니까 21일 이상의 절대적인 시간이 필요하단 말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결정의 마감 시한이 코앞인데도 여전히 장고에 장고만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건 신중한 게 아닙니다. 이건 명백한 정체이자 무능입니다.
2014년 당시에 베이스캠프를 잘못 골라 대회를 망쳤던 그 지독한 트라우마에 갇혀서 이제는 아예 결정 내리는 것 자체를 무서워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감독의 그 공포심이 한국 축구의 운명을 갉아먹고 있는 겁니다. 결국 우리는 멕시코 땅을 먼저 밟고도 생물학적으로는 전혀 준비되지 않은 헛개비 같은 상태로 첫 경기에 나설 위기에 처했습니다. 후반전 20분만 지나도 산소가 부족해 허덕이는 선수들을 보며 그때도 신중하게 검토했노라 변명하실 겁니까? 자, 정말 정신 차려야 합니다. 이 지독한 주저함과 근거 없는 고집이 한국 축구의 소중한 골든타임을 실시간으로 죽이고 있습니다. 정말 답답합니다. 자, 이제 더 심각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축구 전술 중요하죠. 하지만 이번 멕시코 월드컵에서 가장 중요한 전술은 바로 산소입니다. 산소가 전술이고 산소가 곧 승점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경기를 치를 과달라하라는 해발 1600m입니다. 이 1600m라는 숫자가 우리 선수들에게 어떤 영향을 줄 것 같습니까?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 손흥민 선수가 한 번 폭발적인 스프린트를 하고 나서 다음 움직임을 위해 몸을 회복하는 능력이 평지보다 무려 20%나 떨어진다는 소리입니다. 20%요. 이건 축구 지능의 문제가 아니라 생물학적인 한계입니다. 그런데 지금 홍명보 감독은 푸에블라의 2100m냐, 과달라하라의 1600m냐를 두고 아직도 계산기만 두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답답합니다. 만약에 고산지대 적응을 한답시고 푸에블라 같은 초고지대에서 훈련을 강행한다. 이른바 고고도 거주, 고고도 훈련이라는 Live High Train High 방식은요. 세계 최고의 스포츠 의학 전문가들이 붙어서 1분 1초를 감시해야 겨우 효과를 보는 아주 예민한 방식입니다. 그런데 전문 인력도 부족한 상황에서 무턱대고 높은 곳으로 올라간다? 이건 선수들에게 보약을 먹이는 게 아니라 첫 경기가 시작되기도 전에 애들을 만성피로의 구렁텅이로 밀어넣는 꼴입니다. 산소가 부족해서 밤에 잠도 못 자고 근육은 타게 되는데 회복은 안 되는 그 지옥 같은 상황을 홍 감독은 정말 모르는 겁니까? 아니, 이건 더 이상 축구 감독의 영역이 아닙니다. 홍명보 감독은 지금 우리 소중한 선수들의 생명과 그들의 빛나는 커리어를 판돈으로 걸고 본인도 결과값을 모르는 위험천만한 바이오 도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정말 우리가 믿고 맡긴 국가대표팀의 모습입니까? 정말 위험합니다. 자, 여러분, 대한축구협회의 그 평온해 보이는 겉모습에 절대 속지 마십시오. 저들이 지금 뒤에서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지 아십니까? 이건 치밀하게 계산된 희생양 만들기입니다. 아니, 도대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지 않습니까? 국가대표팀의 운명이 걸린 베이스캠프 선정을 왜 감독 혼자 돌아다니며 답사하게 하고 모든 책임을 혼자 짊어지게 놔두는 겁니까? 이건 협회가 행정적으로 도와주는 게 아닙니다. 나중에 결과가 나쁘면 모든 건 홍명보 감독의 선택이었다고 아주 깔끔하게 꼬리 자르기를 하려는 속셈 아닙니까?
게다가 국내 출정식까지 전격 취소하고 멕시코로 곧장 날아가겠다니요. 자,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게 정말 선수들의 컨디션을 위한 결정이라고 믿으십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건 현지 적응을 위한 결단이 아니라 명백한 탈출이자 비겁한 도망입니다. 저들은 지금 멕시코의 고산지대보다 인천공항에서 터져나올 우리 축구팬들의 매서운 야유와 분노가 더 무서운 겁니다. 팬들의 눈을 피해서 슬쩍 외국으로 나가버리면 모든 게 해결될 줄 아는 모양인데 정말 착각도 유분수입니다. 결국 지금 홍명보에게 베이스캠프는 승리를 준비하는 전초기지가 아닙니다. 비난의 화살을 피하기 위해 파놓은 정치적 방공호일 뿐입니다. 여론과 마주할 용기조차 없는 사람들이 어떻게 경기장에서 상대 선수와 마주보며 승리를 쟁취하겠습니까? 축구협회는 지금 행정력을 발휘하는 게 아니라 오로지 책임 회피를 위한 정치질만 하고 있습니다. 우리 소중한 대표팀을 자신들의 안위를 위한 방패로 쓰지 마십시오. 정말 한심하고 답답해서 말이 안 나옵니다. 자, 정말 자존심 상해서 말도 안 나옵니다. 아니, 도대체 왜 우리 축구협회는 꿀먹은 덩어리처럼 가만히 있는데 저 멀리 멕시코의 아틀라스 FC가 우리 소식을 먼저 터뜨리는 겁니까? 이게 바로 지금 대한민국 축구의 처참한 외교적 위상을 보여주는 뼈아픈 장면 아닙니까? 정말 냉정하게 현실을 보십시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피파가 최고급 리조트와 전용 구장을 딱딱 비워놓고 귀빈 대접하며 기다리는 그런 축구 강대국이 아닙니다. 아니, 현실은 그 반대입니다. 지금 우리는 멕시코의 로컬 클럽 훈련장이나 기웃거리면서 콜롬비아 같은 다른 나라들 뒤에 서서 순서를 기다려야 하는 처량한 신세가 됐단 말입니다. 자, 여기서 뼈아픈 진실을 하나 더 말씀드릴까요? 우리가 이렇게 검토 중이다, 회의 중이다 라며 시간을 허비하는 사이 발빠른 경쟁국들은 이미 최고의 명당을 다 선점해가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결국 1순위, 2순위 다 뺏기고 남들이 거들떠보지도 않는 가장 낡고 허름한 3순위 시설로 떠밀려가면 그게 다 누구 손해입니까? 이건 단순히 숙소를 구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국가대표팀의 자존심 문제이고 우리 선수들의 경기력과 직결된 생존의 문제입니다. 협회의 무능한 외교력과 이 지독한 늦장 대응의 대가는 결국 멕시코 현지의 척박한 환경에서 우리 선수들이 고스란히 몸으로 때워야 할 겁니다. 정말 이래도 되는 겁니까? 협회는 도대체 누구를 위해 존재하는 겁니까? 정말 통탄할 노릇입니다. 자, 여러분, 결론은 명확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축구의 진짜 위기는 아크론 경기장의 고지대 환경이 아닙니다. 바로 홍명보 감독의 그 망설이는 사고방식 그 자체가 위기입니다. 홍 감독은 지금 2014년에 그 처참했던 과거의 유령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날씨니 고도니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외부 요인에만 집착하다가 정작 감독으로서 가장 중요한 승부사의 결단력을 잊어버린 건 아닙니까? 똑똑히 기억하십시오. 만약 우리가 내년 월드컵 본선 멕시코전에서 후반 70분쯤에 발이 묶이고 숨이 턱끝까지 차올라 허무하게 무너진다면 그건 결코 우리 선수들의 폐가 작거나 체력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바로 오늘 이 중차대한 결정을 마감 시한 직전까지 미루며 갈팡질팡했던 코칭 스태프의 그 지독한 주저함이 낳은 결과일 뿐입니다. 자, 정말 정신 차려야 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비난을 피해 숨을 곳을 찾는 도망자가 아닙니다. 적진 한복판에서도 당당하게 승리의 기틀을 닦을 그런 결단력 있는 사령관입니다. 홍명보 감독님, 제발 숨지 말고 승리를 위해 결단하십시오. 정말 답답합니다. 자, 오늘의 이 우유부단한 결정 지연은요, 머지않아 정말 비싼 대가를 치르게 될 겁니다. 제가 오늘 왜 이렇게까지 날을 세우며 목소리를 높였는지 아십니까? 정말이지 대한민국 축구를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저 멕시코의 뜨거운 태양 아래서 우리 선수들이 후회 섞인 눈물을 흘리는 걸 더는 보고 싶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고들 하죠. 하지만 그건 우리가 이 고통스럽고 뼈아픈 진실을 정면으로 마주할 때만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숨는다고 해결될 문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 김준석의 시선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홍명보 감독의 이 늦장 대응 정말 필요한 신중함입니까? 아니면 그저 과거의 망령에 사로잡혀 두려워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바로 댓글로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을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절대로 잊지 마시고요. 저는 대한민국 축구의 가장 깊은 어둠까지 낱낱이 파헤치는 더 뜨거운 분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